안녕하세요. 샌드위치 잘 파는 남자 샌코치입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요, 바로 부채살 샐러드에 들어가는 부채살을 저희 가게는 어떻게 조리하는지 그 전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에는요, 오일이랑 넣고 이렇게 좀 당일 쓸 양을 이렇게 재놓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특이점으로는 저희는 목살이든 부채살이든 모두 큐브 형식으로 쓰고 있고요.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고기 업체에서 이렇게 옵니다. 한 크기를 좀 보여드릴게요. 한 요 정도? 엄지손가락만하게 좀 잘라서 오거든요. 어, 이렇게 큐브 형식으로 오고요. 조리하기 전에 이렇게 무게를 재서 나가요. 백 그램이라고 적어놨지만 좀 부족해 보일 수도 있어가지고 저희는 백십 그램 정도를 고객님들께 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재서 백십 그램 정도를 담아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바로 조리를 시작을 합니다. 너무 강불에 하면 원래 겉바속촉이기는 해요. 강불에 빠르게 구워도 되지만 연기가 너무 많이 나면 좀 약불로 굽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. 기름을 한번 두르시고요. 살짝 튀기듯이 저는 굽고 있거든요. 또 이게 고기가 큐브 형식이라 뒤집어 준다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굴리면 돼요. 고기를 굴리면 후라이팬을 앞뒤로 한번 이렇게 한번 해주고 굴려주고 이런 식으로 한 금방 구우니까요. 바로 몇 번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빠르게 구워보겠습니다. 또 목살 같은 경우에는요, 조금 더 익히는 편인데 부채살은 너무 익히면 조금 딱딱해질 수가 있어서 살짝 미디움 웰던 식으로 좀 굽고 있습니다. 이 부채살의 장점은요, 부채살을 또 원물 형식으로 좀 덩어리로 받게 되면 그 힘줄이나 심지 이런 거 제거해 주는 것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제가 고기 업체 사장님한테 맡길 때 그런 걸 최대한 제거해 주시고 큐브 형식으로 좀 잘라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드려놔서 이렇게 좀 간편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크기는 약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딱 여성분들이 드시기 좋은 크기로 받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다 익은 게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제 이전 영상을 보시면 샐러드 영상도 따로 있어요. 실제로 저희 가게에서 사용하고 있는 샐러드입니다. 아마 영상을 보시면 똑같을 텐데 이렇게, 이렇게 된 그 샐러드에 이 토핑을요, 부채살 토핑을 올리면 그냥 부채살 샐러드가 끝이 나는 거예요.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죠.
막 비싼 돈 주고 그 클래스 들으시지 마시고요. 제 영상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누구나 창업 가능하게 제가 계속해서 유튜브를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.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고 보이시죠? 네, 마지막에 파슬리를 싹싹싹 올리면 부채살 샐러드가 완성이 됩니다. 그리고요, 또 사장님들 뭐 고기는 어디서 받아요? 너무 뭐 비싸요? 뭐 고기 질이 안 좋아요? 그런 걱정들 많이 있으시잖아요. 또 제가 그린펠로우 로직스라는 제 물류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서 뭐 고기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좀 제품들도 인터넷 최저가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좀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. 간단한 설문조사만 작성해 주시면 바로 발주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체 카톡방이 있습니다. 또 한 사백육십에서 한 칠십 명 정도 샌드위치 샐러드 예비 창업자 및 사장님들이 또 많은 소통을 하고 계시니까요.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또 앞으로 또 많은 영상, 도움되는 영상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까 알람 설정까지도 부탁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